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십칠 장과 십팔 장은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과 연관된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라이죠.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그로 인해 가정이 하나님의 공동체로 서게 하기 위함이면서 부모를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자녀를 향한 말씀이면서 동시에 부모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신명기 십칠 장과 십팔 장은 지도자들에 대하여 하시는 말씀입니다. 지도자들이 어떻게 서야 하는지에 관하여 말씀하시면서 지도자들 스스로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로 서야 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지도자를 보는 이들에게는 지도자를 통해 하나님이 어떠한지를 깨달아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순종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관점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지도자라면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도자를 바라보는 자들이라면 지도자를 통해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경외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가정과 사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역시 지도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면서 지도자와 백성들 모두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들의 모습은 어떠한지 살펴보고 우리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기를 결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십칠 장에서는 사회의 지도자들에 관하여 말씀하셨다면 십팔 장은 종교 지도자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레위인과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들 모두는 종교 지도자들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의 모습 첫 번째는 은혜로 사는 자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역할은 성소에서 제사장을 도와 성소 업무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역할은 율법을 보존하고 가르치는 일입니다. 율법은 말씀이죠. 지금으로 단순하게 말하면 예배의 준비와 말씀 공부가 이들이 맡은 사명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에게는, 레위인들에게는 기업이 없다는 것이죠. 기업이 없다는 것은 이들 스스로가 먹고 살 수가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이들에게는 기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치는 십일조입니다. 이러한 십일조로 생활을 하면 크게 두 가지의 불안감이 생기게 되죠. 첫 번째 불안은 농사가 망치면 어떡하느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농사의 조건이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 달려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애굽과 같지 않죠. 가나안 땅에서의 농사는 하나님이 내리시는 비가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한다면 농사가 잘 되기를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불안은 이스라엘의 신앙심이 약해지면 어떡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이 바치는 제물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제물을 안 바치면 어떻게 됩니까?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죠. 이들이 제물을 바칠 때는 농사가 잘 되고 안 되고 보다 이들의 신앙에 의해 결정될 때가 많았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교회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재물이 많다고 헌금을 많이 하지 않죠. 그렇다고 재물이 없다고 해서 헌금을 적게 하지도 않습니다. 재물이 많든 적든 헌금하는 자는 헌금을 하고 하지 않는 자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헌금을 드리는 것에는 재물의 자신의 재산의 양보다 자신의 신앙심에 의해 결정될 때가 많습니다. 레위인들 역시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신앙을 위해, 믿음을 위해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들은 두 가지 불안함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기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불안함으로 기도할 수는 없죠. 이런 불안함과 염려와 근심으로 드리는 기도는 원망과 불평으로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내가 먹고 살기 위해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축복을 내려달라는 기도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경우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 뜻이 이미 정해져 있는 기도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말씀 공부 역시 마찬가지이죠. 신앙심을 키워 제물을 바치게 한다는 목적으로 말씀을 가르친다면 그 말씀 공부에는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욕심이 심겨지게 됩니다. 그러면 말씀을 배우는 자를 향한 사랑과 관심과 이해는 없어지게 되고 내 목적에 따라오지 못함에 대한 정죄와 비난이 들어가게 됩니다. 제대로 되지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기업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내 기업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맡기고 믿어야 하죠. 그래서 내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붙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비가 오든 안 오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으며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백성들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여도 사랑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입니다. 이것을 스스로 붙들고 믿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맡은 사역에 대해 사랑과 열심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매일 결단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종교 지도자들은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임을 드러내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우상을 섬기는 행위를 본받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자녀들을 불 가운데 지나게 하는 것, 점쟁이, 길흉을 말하는 자, 요술을 하는 자, 무당, 진언자, 신접자, 박수, 초혼자를 용납하지도 말고 하지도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행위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러한 행위가 우상을 섬기는 행위이고 가증한 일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러한 행위를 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앞으로의 길을 자신이 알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것이나 이런 자들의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어디 가면 복을 받고 어디 가면 화를 입고 무엇을 하면 성공하고 무엇을 하면 실패하고 이러한 일들입니다. 전부 다 앞으로 내가 복받기 위해 하는 일이죠. 그래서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싶어 묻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불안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냥 믿기에는 불안하고 염려가 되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통해 우리의 미래를 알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는 몰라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릅니다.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의 길은 정해져 있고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가야만 하나님의 축복에 임할 수 있다 생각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정해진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가면 하나님의 저주가 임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우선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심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길을 간다 하더라도 그 길이 잘못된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길에서 다시 우리를 인도해 내십니다. 설령 죽음의 길에 빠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주님을 통해 그 죽음에서 건져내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맞는지 아닌지 염려하고 걱정하기보다는 우리가 어느 길을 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먼저 믿어야 합니다. 불안과 염려가 아니라 믿음으로 버티며 나가야 하는 것이죠. 종교 지도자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버티며 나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주의 길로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종교 지도자들은 말씀을 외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선지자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이죠. 하나님은 모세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지 않도록 선지자들을 세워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약속은 하나님과의 계속된 연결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말씀으로 이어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그 말씀이 굽어지거나 왜곡이 된다면 하나님과 백성 간의 관계는 끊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이며 믿음으로 사는 자이며 말씀을 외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과 사랑을 드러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와 사랑이 흘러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거룩한 하늘나라 가치들이 우리 교회와 가정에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